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기독교 방송 진행자 김창식 목사입니다. 살면서 힘이 들 때 서로 힘이 되는 좋은 말씀들이 있죠. 청춘은 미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라고 철학자 고골이라는 사람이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날의 기운이 느껴지는 그 청춘 시절의 파릇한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젊은 날의 희망은 빨리 어른이 되고 싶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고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한 미래를 꿈꾸는 것이 그 젊은 날의 소망이지요. 마음의 뜨거운 열정에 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미래를 꿈꾸는 것은 청춘 시절의 특권만은 아닙니다. 30, 40대의 반열에 들어선 지금 수많은 미래를 꿈꾸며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살아있는 것조차도 용기가 될 때가 있다라고 누군가 말을 했죠. 10년간 직장생활을 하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했는데 그만 그 3년 만에 사업이 완전히 실패로 돌아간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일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서툰 경험이 발목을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때의 경험이 지금은 새로운 시작을 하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시련과 좌절을 겪지만 소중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만 하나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날마다 힘들고 어렵다고 내 입에서 그런 말을 하면은 안 됩니다. 그것은 사단이 좋아하는 말이죠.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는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할 수가 있다. 이런 고백을 해야 하는 그런 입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친구라면 친구의 결점을 참고 견뎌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살다 보면 아내와 남편의 단점들이 서로 보이기 마련이죠.
누구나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완벽하길 바라는 것은 지나친 욕심과 자기 이기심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서 그래서 서로 행복하고 서로 돕고 이러한 행복한 삶을 위한 현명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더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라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에 완벽이란 존재하지 않죠. 우리 하나님만이 완벽하신 분이고 그분만이 모든 것을 다 갖추신 분입니다. 그분의 형상대로 지어졌지만은 우리 사람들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연의 신비로운 조화는 수많은 세월의 변화 속에 자연스럽게 변화됐을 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세월이 가면서 해변가에 절벽이 아름답게 깎이고 붉은 자갈이 모래가 변하는 그러한 세월 말입니다. 우리네 삶이 힘들다고 좌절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힘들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것은 희망이라는 미래가 당신의 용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성실함과 노력은 잠시 실패를 가져다 줄 수 있지만은 궁극적으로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아무도 날 대신해 줄 수 없다. 이런 말을 철학자 캐롤 버넷이 말했습니다. 지인이나 현인들이 올바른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그들이 아니라 바로 나인 것입니다. 바로 이 방송을 듣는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이 해줄 거라는 생각은 그저 나이만 먹어가는 삶이 될 뿐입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현재에 충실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진행 월드기독교방송 김창식 목사였습니다.